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인사동에서 길거리에서 하루 두 번 만나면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laughs> 며칠 있으면 하철경 선생님 전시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언제죠? 8월 27일인가 8일인가 했던, 예, 수요일 날.
8월 27일인가? 예, 예, 수요일 날.
그때 오실 거죠?
예, 예.
그 선생님 전시는 언제 있습니까?
아, 12월 17일.
12월 17일 어디서요?
인사아트 단세.
센터 대작전.
예, 예. <laughs>
야, 그때는 어떤 작품이 나옵니까?
아, 예, 남도를 걷다.
대작전? 남도를 걷다.
예, 영암, 월출산, 목포 그쪽으로, 우리 화엄사 그쪽.
와, 야, 남도를 걷다.
예.
와, 제목 멋있습니다. 예.
<laughs>
8월 며칠 날이라고 했죠? 아, 12월 17일.
12월 17일. 예, 예.
야, 작년에, 그 올해 전시는 어땠습니까? 선생님 작품전은?
작년에, 예, 작년에 그 뭐냐, 동네 한 바퀴 전.
작년에 동네 한 바퀴 전.
아, 그리고 이제 1년 만에 다시 저 기회가 되어가지고, 인사아트 센터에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센터에서. 야, 대단합니다.
예.
제가 어쨌든 그때는 12월이라 연말쯤 되고 그러니까 뭔가 의미 있는 뭐 재밌는 일을 해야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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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면 이제 가야죠. <laughs> 아이고, 제 영광이죠.
저도 좀 참여 좀 시켜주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마루아트센터.
아, 여기 지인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전시 보러 왔죠.
예, 토요일은 늘 나오시나요?
아니요.
예, 그렇죠.
네, 오늘 토요일 아니죠.
일 수요일.
수요일이죠. 네.
예, 예, 예.
수요일은 가끔씩 나옵니다.
선생님 작품 전시는 언제 볼 수 있습니까?
제 작품 전시는 10월에 인사동 아니고 성북동 조셉의 커피나무에서 한 달 동안 합니다.
예. 오, 이야, 거긴 어떤 갤러리입니까?
그때 거기는 커피숍인데 이제 갤러리로 커피숍 겸 갤러리 있어요.
음, 음. 요즘 그런 공간이 굉장히 유행을 해서 차분하게 차 한잔 하면서 좋은 분들하고 작품하고 차 한잔 마시기 너무 좋잖아요.
네, 네. 네. 되게 괜찮아요. 한번 놀러 오십시오.
예, 예, 초대, 예, 제가 저기 좀 먼 데는 잘 안 가는데 선생님이 초대하면 특별히 가겠습니다.
성북동의 조셉의 커피나무. 근데 되게 괜찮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10월 1일부터 30일까지 한 달 동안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가웠어요.
아니, 어디라고 그랬죠, 좀 전에?
가는 성북동의 조셉의 커피나무.
예.
조셉의 커피나무.
조셉의 커피 나무.
근데 그 커피숍이 이제 갤러리화 한 거예요.
아, 예, 성북동. 그래서 커피로는 꽤 인기 있는 곳이고,
그래서 제가 완전히 처음 1세대 커피, 1세대.
1세대? 커피 전문가네요?
예, 예. 엄청 오래됐어요. 그분이 1세대 바리스타 교육시키고 막 그러셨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재밌네요.
엄청, 네.
예, 이런 영상이 재밌는 영상이에요.
아, 잘 나올까요?
그렇죠?
네네.
그럼요.
보고 저한테 먼저 알려주세요.
<laughs> 예.
먼저 보여주고.
인사 아트센터에서 봤죠.
네네.
그때 전시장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신흥우 화백의 후배?
인사하세요. 네네. 네네. 후배였죠.
후배인가요?
미술학원 같이 다녔었어요.
미술하고 같이 다녔고요.
그래서 여기 신흥우 선배님 작품도 있네요.
예. 예. 근데 신흥우 화백님은 저기, 뭐야, 그림 팔아서 빌딩 샀는데, 후배님은 뭐 합니까?
아, 저는 그렇게, 그러게 말이에요. 반성 많이 해야 되겠네요. 힘들어요. <laughs>